지금 무슨 팬티 입고 있어요? 아, 씨발, 좆됐다.
아, 네. 현재 스튜디오에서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 대해서 저희 뮤직스테이션 제작진 일동은 어떤 빨리 정리하고 음악 께서
야, 끊어! 야,
분홍색 레이스. 백업 스퀘어.
네, 노래 듣겠습니다.
와, 죽었네.
살려줘.
딱 한 입 크기던데.
이게? 이게?
아, 간지러워. 아, 잠깐만.
뭐하냐, 씹새야? 해. 하라고 해. 다 지금. 오, 오, 오.
너랑 나랑? 너 나한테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?
에이, 그걸 꼭 말로 해야지 알아? 그럼 우리가 서로, 응? 에이, 그걸 꼭 말로 해야지 알아? 그럼 우리가 서로, 에이, 그걸 꼭 말로 해야지 알아? 우리가 그럼 서로 깔따구, 에이, 잠깐만.
축하합니다. 내 여자친구는 네 가슴보다 커.
내 남자친구도 너보다 커.
얼마나 큰데? 준비되셨나요? 자, 나의 PS 파트너 마지막 165회 사연아!
액션.
바람처럼 문득 불어온 3초간의 짧은 입맞춤, 빗방울처럼 문득 내려온 수화기 너머의 웃음.
바람처럼 문득 불어온 내 손에 꽉 찬 네 가슴, 내 트렁크를 입은 엉덩이, 수화기 너머의 신음소리.